피해 상황 전반적으로 살펴봤고 이번엔 산불이 가장 넓게 번져 있는 경북 의성 지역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의성에선 천년고찰 운람사도 모두 타버렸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주민들이 많습니다. 당장 올 봄 농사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현장을 티비씨 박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앙상한 기둥만 남기고 폭삭 내려앉은 주택. 타담한 볏짚 사이에는 하얀 연기가 피어오릅니다. 모내기를 앞두고 장만한 이양기는 제대로 써보지도 못한 채 잿더미가 됐고 밤새 불길에 휩싸인 집을 지켜봤던 주민은 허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.
밤새 그지. 낮에 가면 네 시 반까지 여기 가지고 가지고 뭐, 무슨, 무슨 먹고 복숭아 농사 짓고 해가 해지 경기 거의 다 태워 들어 지금 농사를 좀 짓기가 좀 힘들거든.
검게 그을린 담벼락을 따라 마늘밭을 둔 이웃집도 건너집도 모두 불에 탔습니다. 한 집 건너 한 집이 삶의 터전을 잃은 마을.
불길이 지나간 마을은 완전히 폐허가 됐습니다. 주민들이 긴급 대피한 이후 두 부부의 보금자리였던 이곳은 보시는 것처럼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울 만큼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.
출고를 앞둔 사과와 배 창고에 불길이 옮겨 붙으면서 과일 수백 톤이 시꺼먼 재가 됐습니다. 설비 하나 못 건지고 창고 두 동이 전소되면서 당장 직원들과 거리로 나앉아야 할 판입니다. 천년고찰 운람사도 화마를 피하지 못했습니다.
사찰의 주법당 보광전이 있었던 자리입니다. 이곳은 지금도 자욱한 연기와 함께 잿가루가 날리고 있는데요. 이 자리에 있었던 지방문화재, 목조 아미타 여래좌상을 비롯한 유물 스물네 점은 화마가 덮치기 직전 인근 박물관으로 긴급 피신했지만 천삼백 년의 역사를 이 자리에서 지켜온 사찰은 무너져 내린 기와장들만 남았습니다.
진화 작업은 계속해서 답보 상태. 주택 스물두 채를 비롯해 백열 건의 시설 피해가 확인됐고 피해 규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